매일 운동하면 무조건 건강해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부분은 정말 주의해야 해요. 여러분은 혹시 매일 똑같은 근력 운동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저도 젊었을 때는 매일매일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했습니다. 근육은 찢어져야 큰다, 아파야 회복이 빠르다, 이런 생각으로 고강도 운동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했죠. 그런데 나이가 들고 보니 이야기가 달라지더라고요. 젊을 땐 하루만 쉬어도 몸이 금방 회복됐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 속도가 확실히 느려집니다. 그래서 매일 무겁게 근육을 몰아붙이면 근육이 제대로 회복할 시간이 부족해서 오히려 손상되거나 만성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무거운 중량 운동은 반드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나이 들면 운동을 하지 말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고강도 근력 운동은 쉬어가면서 해야 하지만 저강도 운동은 오히려 매일 하는 게 약이 된다는 겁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맨몸 운동, 매일 걷기, 스트레칭 같은 건 관절에 부담을 덜 주면서 근육을 유지하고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팔굽혀펴기는 무릎을 대고 하면 되고 스쿼트는 의자를 잡고 해도 괜찮습니다. 런지도 큰 동작이 아니라 그냥 한 발짝 내디디는 걸로 시작하면 충분합니다. 굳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자기 체중만으로도 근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하루 삼십 분 정도 활기차게 걷는 습관은 심장과 폐 건강에도 좋고 하체 근력 유지에도 탁월하죠. 아침 저녁으로 오 분만 목과 어깨, 허리를 쭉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하면 유연성이 좋아져서 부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은 관절에 부담을 거의 주지 않으면서 전신 근육을 다 쓸 수 있고 심폐 기능 강화에도 좋습니다. 물속에서 운동하면 정말 상쾌한 기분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오늘의 미션은 간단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뒤에 자기 전 오 분 스트레칭 그리고 하루 삼십 분 걷기, 이 두 가지만 꼭 이번 주에 실천해 보세요. 이런 운동을 왜 매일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낙상 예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넘어지는 순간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죠. 또 관절이 굳지 않고 유연해야 일상생활이 훨씬 편안하고 활기차집니다. 뼈도 튼튼해지고 기분도 좋아져서 우울감도 날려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 매일 운동이라는 말에 무조건 휘둘리기보다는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서 현명하게 운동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강도 근력 운동은 반드시 휴식이 필요하지만 맨몸 운동과 걷기, 스트레칭, 수영 같은 생활 속 저강도 움직임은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우리 몸을 지켜주는 최고의 비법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좋은 건강 비법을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